잠깐만요. 한번 봐볼게요. Indian Bank SWIFT phone project tech prevent fraud the banking sector mulling the idea create blockchain platform with SWIFT transparency 투명성 security real-time transaction SWIFT India a leading provider secure financial messaging service. 내용만 갖고는 모르겠네요. MonetaGo fintech company pilot project랑 지금 trade. 기사가 너무 간략적으로 돼 있어서 뭐라고 얘기하기가 좀 어렵네요. Discounting exchange. 내용이 너무 없어요. 뭐라고 딱 집어 얘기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좀 더 관련된 기사가 나오거나 추가적인 내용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디엘티 언급됐지만은 어? 디엘티가 언급됐었나? 어디요? 디엘티는 못 본 것 같은데? 그냥 블록체인이라고만 나와 있어요. 뭐 어차피 블록체인 쓰면 디엘티, 아, 아래 더 있네? <laughs> 아래 못 봤어요. 잠깐만요. SWIFT Society 이건 필요 없고 SWIFT 설명이고 전리 early 올해 초 demand National Bank 비엔비 씨비에스. 아니 왜 자동으로 내려가? <laughs> Scam, hacked scam, provide significant value in their finance. Nostro account held domestic facilitate trade financing and other cross the bank found system improve speed cross border. 지피아이, 지피아이 얘기 아닌가 이거 결국에는? 지피아이 언급은 안 돼 있지만 그냥 기존 걸 개선했다는 내용이거든요. Allowed liquidity monitoring, transaction state update 딱 지피아이 얘기인데 However, 그러나 strongly depend on existing system, 기존 시스템 bank. Therefore 그러므로 one size fit all approach는 possible. There is need integration the D T system. Test case of 근데 SWIFT가 아 그거는 아니긴 한데 확실히 블록체인 기술을 아직 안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블록체인이 자꾸 언급이 되네요. Pilot project 이제 오백이십팔 채널 all nostro 스위프트가 뭔가 하고 있는 건가? 내용이 되게 애매한데요. 이 nostro account를 포함해서 커버가 가능하다. 만 채널까지. 애매하네요. 기사 내용만 봐서는 좀 애매해요. 근데 요거 관련돼서 좀 볼게요. 이 해당 금융기관 MonetaGo 뭐 하는 회사지? 하이퍼레저 바로 나오네. 하이퍼레저 나오네. 예, case study 바로 나왔죠? 하이퍼레저 Fabric일 거예요. 아마 눌러보면 답 나올 거예요, 바로. 예, 맞죠? 예상한 대로. 보이시죠? 하이퍼레저 Fabric. 그 제가 그 SWIFT 지피아이 설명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린 적 있어요. 걔네가 피오씨 끝냈다고 했잖아요. 하이퍼레저 Fabric 이용해서 올해 삼월인가 기사 떴다고 했잖아요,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얘네도 뒤로 뭐가 하고 있긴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지피아이는 블록체인 기술은 아니거든요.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얘기한 거에 의하면 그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아니라고 하는 근거는 리플사가 얘기한 거예요. 좀 철지났긴 했는데 작년 말인가 얘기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바뀌었으면 또 모르는데 여기서 얘기를 해요. 작년, 오, 이, 작년 일월이야? 철이 많이 지났네요. 지금은 블록체인일 수도 있겠다. 예, 철이 많이 <laughs> 지났네. 보면은 이때는 디엘티로만 얘기했어요. 블록체인 아니라고. 아, 여기도 나와있긴 하네. Private blockchain 언급이 돼 있네요. Will track. 아, 그러네. 이 부분은 제가 놓쳤네요. 여기도 언급이 돼 있긴 하네. 어, 여기 피오씨까지 얘기 나와있네. 아, 근데 이건 디엘티에 대한 피오씨고 블록체인 피오씨라고는 얘기 안 돼 있는데. The solution today. Will track. 이거 관련, 지피아이 관련된 거 확실하겠네요. 아까 보신 거. 그리고 지피아이 요거는 제가 전에 스위프트 지피아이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지만 하이퍼레저 Fabric으로 피오씨 끝냈어요. 그러니까 이거 관련돼서 이제 이 금융기관 얘가 뭔가 프로젝트 하고 있는 거죠. 지금 하이퍼레저 Fabric 이 리눅스 재단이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에서도 case study로 명백하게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 기사를 볼 때 이제 또 이런 케이스가 생기니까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볼 때 관점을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냐면 어, 그림 하나를 좀 설명을 위해서 다시 소환을 하겠습니다. 음, 어딨나.
어, 이거 맞네. 자, 관점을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냐면 요 관점, 요 관점. 자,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이 리플사가 그리는 그림이에요. 제가 중앙은행 관련돼서 설명드리면서 리플이 그린 그림, 잘 그린 그림이죠. 굉장히. 내가 그린 그림은 기린 그림이고. 어. <laughs> 아, 아재 개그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여러분들 졸리실까봐 일부러 그랬어요. 자, 설명을 계속 하면은 지금 보시는 건 리플사가 비즈니스 모델로 만든 그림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 이 각국이 본인들만의 payment 시스템, settlement 시스템 쓰고 뭐 그거를 블록체인으로 개선을 하던지 잘 열심히 해서 본인들 시스템 잘 쓰시고, 서로 이기종이기 때문에 서로 싱글 네트워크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인터넷이 전부 다 연결돼 있잖아요. 뭐 북한 같은데 폐쇄돼 있는데 빼고는. 그러니까 연결한 것처럼 연결할 수 없는 상태지만 이기종이라 다르기 때문에 연결할 수 없지만 우리가 바로 아이엘피라는 서로 이기종 간에 연결할 수 있는 프로토콜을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해주겠다. 그리고 너희 이기종이라 서로 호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느냐. 국경을 넘을 땐 더더욱 그렇고. 그리고 기존에 쓰는 그 방식, settlement 하는 방식은 correspondent 은행, 바로 환거래 은행에 의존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너희는 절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payment 할 수 있게 연결해주고 나서 바로 XRP 레저를 통해서 우리가 엑스알피로 어떻게 해요? Real time, 즉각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해요? 정말 저렴하게. 지금 뭐 최근 케이스 보셨겠지만 미국에서 멕시코로 한 십육 달러 보낼 때 머니그램 이용해도 세계에서 이 등인 업체거든요. 송금 업체 중에 웨스턴 유니언 다음입니다. 걔네 이용해도 수수료만 오 달러 들어요. 십육 달러 보내는데. 근데 그 핀테크 페스티벌, 싱가포르에서 한 핀테크 페스티벌에 나왔죠. 그때 데모 영상에. 얼마 든다고요? xRapid 쓰면 영 점 일오 달러, 십오 센트, 한 이백 원 남짓. 완전 차이 나죠. 그러니까 바로 그런 식으로 저렴하게 해결해 줄게. 이게 바로 리플사가 그린 그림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아까 인도의 어떤 MonetaGo라는 회사가 지금 스위프트의 블록체인 기반의 뭔가와 테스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그런 소식들이 들리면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한 가지 더 예를 들게요. 제이피모건 얼마 전에 기사 났죠. 뭐 블록체인 한다, 자체적으로 개발할 거다. 그러면은 그 자체가 악재는 아니에요. 그거를 이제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보셔야 되는지.
이 그림을 보시면 리플사의 목표가 이거잖아요. 근데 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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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 어느 것도 XRP 레저를 쓰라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각국에 있는 중앙은행, 그리고 여기 또 보이죠? 다른 플랫폼들, 그 수많은 플랫폼들이 존재하는데 너희 플랫폼에 XRP 레저를 쓰라는 게 아니에요. 리플사는 그 목적으로 가고 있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 다른 이기종 간의 중간에 위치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그 bridge 관련된 그림 보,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최근에. 중간에 딱 서겠다는 거예요. Bridge로. 너희의 모든 플랫폼에 XRP 레저를 써라. 절대로 그런 목표로 가고 있지 않아요. 마치 달러를 대체하겠다 이런 게 아닌 것처럼 그냥 너희 쓰고 싶은 거 써요. 너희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대신에 너희 쓰고 싶은 거 쓰면 서로 호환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연결해 줄게. 뭘로? 오른손엔 ILP 그걸로 연결하고 왼손에는 settlement 빠르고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거. Public blockchain ledger인 바로 XRP. 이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이런 기사들을 보실 때 어, 어떤 관점에서 보시면 되냐면 과연 cross-border payment 할 때 cross-border 아니 아니죠. Payment를 할 때 settlement를 뭘로 할 거냐 그걸 보시면 돼요. Settlement를. 그리고 중앙은행권에서 우리가 설명했던 같이 얘기를 나눴던 관점의 연장선인데 이 중앙은행 프로젝트 하는 거의 문제는 뭐라고 했죠? 저희가 세 가지 모델 연구하고 있는데 만약에 중앙은행이 전 세계에 공통된 씨씨피 같은 존재를 만들어서 그냥 XRP bridge 없이 settlement 할 수 있는 환경 그거 만들면 문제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 얘가 싱글 네트워크로 결성할 경우라고 했죠. 그러니까 아까 SWIFT 건도 그렇게 보시면 돼요. 뭐 전 세계 또는 전 세계에 있는 금융기관 대부분들이 싱글 네트워크로 구성된 SWIFT 지피아이 블록체인을 쓴다. 그러면은 같은 싱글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만약 싱글 네트워크라고 하면요. 이 싱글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아까 그 기사를 봐서. 근데 만약에 싱글로 구성하려고 한다. 그럼 리플사한테 악재예요. 왜죠? 싱글로 구성하면은 XRP 레저가 역할을 할 공간이 없어요. 그냥 이 하나의 싱글 네트워크 안에 있는 이 블록체인 Hyperledger Fabric 안에서 그 안에서 토큰만 교환하면 되잖아요. Bridge 할 필요도 없죠. 지금 그림으로 비유하자면 이거랑 똑같아요. 유럽 중앙은행이죠. 이 마크. 얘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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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글로 이미 네트워크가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굳이 필요한가요? 요게? 필요 없죠. 그러니까 그거인지 아닌지를 보셔야 돼요. 만약에 그게 아니고 서로 다른 자신만의 갖고 있는 payment 시스템과 알티지에스, 바로 real-time gross settlement 시스템을 그냥 개발하고 더 개선해 나가는 것 뿐이다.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그러면 상관없어요. 그러면 전혀 상관없는 겁니다. 엑스알피가 역할할 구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이런 기사들을 접근하시면 됩니다.